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오늘은요, 푸치니의 오페라 토스카에 나오는 너무나 유명한 테너 아리아죠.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이기도 한데요. 어, 이 주인공 마리오 카바라도시의 아리아 별은 빛나건만 E lucevan stelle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로는 사실 별은 빛나건만으로 조금 더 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좀 해석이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이태리 말로 이게 문법적으로 보면 계속 과거를 회상하는 과거에 있었던 그 직설법 반과거 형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luce, 현재 별이 빛난다기보다는 lucevan, 그때 별이 빛나고 있었고 그녀가 들어오고 있었고 내 품에 안겼었고 과거를 계속 회상하기 때문에 사실은 한국어로 하자면 별은 빛나고 있었고 라고 해석을 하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여러분, 한 남자가 죽음을 앞두고 이제 뭐 한 시간 정도 뒤면 총살을 당해야 돼요. <laughs> 토스카 오페라 삼 막 마지막에 나오는 너무나 멋진 아리아인데 그 죽음을 기다리면서 새벽녘에 아직 동이 트기 전에 부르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시간을 그리면서 부르는 아주 처절한 아리아이기 때문에 뭐 테너 아리아 중에 아름다운 곡이 많지만 이렇게도 좀 드라마틱하고 가슴 절절한 아주 비통하고 애통하면서도 이렇게 마음을 그냥 애리게 만드는 <laughs> 오페라 아리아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명작입니다. 가사와 함께 음악을 살펴보실 거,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스카 오페라 마지막 막이죠. 삼 막이 시작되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도 이 특별히 토스카 오페라는 로마를 배경으로 하러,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토스카의 일 막, 이 막, 삼 막의 배경이 된 장소가 지금도 뭐 로마에 다 남아있어요. 삼 막에서는 지금도 있는 천사의 성이라고 불리는 아주 둥그런 유명한 아름다운 성이 있죠. 산타 안젤로 성입니다. 안젤로 성인의 그 멋진 성이란 뜻의 천사의 성에서 새벽녘에 그 옥상이에요. 천사의 성 옥상에 이제 어떻게 보면 죽음을 기다리는 카바라도시가 간수에게 마지막으로 하나 청을 합니다. 내가 이제 죽게 되었는데 너무 사랑하는 내 여인 한 명을 이 세상에 남기고 이제 내가 떠나야 하는데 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 반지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드릴 테니 혹시 나에게 좀 그녀에게 편지를 쓰게 해주시고 이걸 좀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얘기를 하고 간수가 알겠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음악과 함께 편지를 쓰면서 이 아리아가 시작이 되거든요. 우리 뭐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E lucevan le stelle의 전주, 노래 전주가 나오기 전에 어떤 음악이 흐르냐면요. 아주 달콤하죠, 여러분. 많이 어디서 들어본 토스카 일 막에 토스카와 카바라도시가 아주 사랑을 속삭이면서 토스카, 당신이 그 질투하는 당신의 그 열렬한 그 사랑의 마음까지도 나는 너무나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laughs> 토스카가 이제 다른 여자를 혹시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질투를 했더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질투하는 모습도 막 사랑에 빠졌을 때 너무나 더 멋지지 않나요? 그게 아주 더 마음에 와닿잖아요. <laughs> 토스카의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둘이 함께 노래를 부를 때 이중장에 나왔던 선율이 지금 삼 막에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 사랑의 테마가 나오고 있으면서 카바라도시는 여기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죠. 토스카에게. 과거를 회상하는 느낌으로 음악이 멋지게 흐르고 카바라도시는 편지를 거의 다 쓰고 하프의 반주로 하프의 연주가 끝나면 클라리넷이 바바바리라리라라리 디라라라 디라리라라리라라라 디. 아, 제가 지금 피아노로 쳐서 이게 표현이 안 되네요, <laughs> 여러분. 클라리넷을, 바이올린도 있고 뭐 첼로도 있고 많은 악기가 있는데 왜 클라리넷을 사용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이게 되게 어려워요. 우리 저희 로마에서 유학할 때 이태리 친구들이 클라리넷 악기를 하는 친구들이 시험곡으로도 연습을 하고 뭐 오디션 같은 거 볼 때도 많이 사용하는 이 토스카 삼 막에 나오는 클라리넷 솔로는 너무너무 중요해서 아주 잘하는 클라리넷 주자들이 연주를 하곤 하는데, 가장 클라리넷이 그 목관 악기이면서도 현악기보다는 조금 더 사람의 호흡이 실리는 거기 때문에 가사가 없더라도 여러분 디라라리라리라라 누구나 그 클라리넷의 이 선율을 들으며 아, 뭔가 지금 그냥 진짜 세상을 떠날 것만 같은 그 슬픔과 비통함이 선율에서 느껴져야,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한번 들어보세요.
E lucevan le stelle. 오케스트라를 연주하시는 분들도 그냥 악보만 아는 것과 이제 죽음을 앞둔 이 테너 가수의 노래가 나오기 전에 연주되는 전주잖아요. 감정을 실어서 바바바바바바바바 아주 호흡을 깊게 쓰고 더 정말 나의 마지막을 이 클라리넷에 혼을 담아서 연주한다는 기분으로 <laughs> 전주를 탁 이걸 깔아주시면 가수도 e luce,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별은 빛나고 있었고, 근데 띵딴딴 그냥 대충 연주를 해주시면 e luce, 이게 감정이 잘 안 살아요. <laughs> 피아노 반주로 연주할 때도 마찬가지고 오케스트라 또 이제 클라리넷 연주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잘 해주시면 너무너무 멋진, 뭐 여러분 선율만 딱 들어도 이 삼막에서 나중에 이제 계속 이 선율이 반복되는데요. 참고를 하시고 E lucevan le stelle, la stella 별, le stelle 별들, 별들은 반짝이고 있었고 그때 약간 루바토 해주고 E olezzava la terra, olezzava, 향기가 나고 있었대요. La terra, R이 두 개니까 많이 굴려주시고 땅, 대지, 대지는 땅은 향기를 품고 있었고 stridea l'uscio dell'orto, stridea, stridere, 삐걱 소리, 삐걱거리는 거 있죠. L'uscio 그러면은 통로예요. 문이라는 뜻이고 l'orto, orto 그러면 야채밭, 텃밭 이런 거, 뭐 채소를 키우는 밭. 그러니까 별은 빛나고 있었고 대지는 향기를 풍기고 있었고 텃밭의 문이 삐걱거렸대요. 지금 삐걱 소리를 내고 그 다음에 볼게요. E un passo sfiorava l'arena. E un passo, 발자국 하나가 sfiorava, sfiorare 그러면 이렇게 좀 가볍게 쓰러지는 거죠. Sfiorare, sfiorava. 가볍게 쓰러졌대요. La rena가. Rena는 모래라는 뜻이에요. 가볍게 쓰러지는 게 아니라 스치는 거. 모래를 가볍게 스치면서 오는 un passo, 하나의 발자국이 있었대요. 상상을 여러분 계속합니다. 지금 죽기 전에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다웠던, 사실은 자기가 사랑하는 마리오 카바라도시의 여인 토스카와 이렇게 사랑의 추억이 있는 그때를 지금 회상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있었고 하고 있었고.
Entrava ella fragrante. Ella, 그녀가 entrava 들어오고 있었고 fragrante 향기를 풍기면서 들어와서 어떻게 했대요? Mi cadea fra le braccia. Mi cadea, 나에게 이렇게 쓰러지는 거죠. Fra le 모 사이에 내 팔 안으로 쓰러졌대요. 내 품에 그녀가 들어와서 쓰러져 안겼지. 지금 여러분 뭐 까바라도시 입장에서는 뭐 아쉬울 게 하나도 없나 봐요. 죽기 전에. 오로지 내가 한 번만 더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아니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한 번만 더 만날 수 있다면, 그 가장 자신의 소중했던 추억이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토스카와 사랑을 나누던 그때를 지금 회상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음악이 여러분 절묘하죠. 포르테로 오케스트라가 뭐 아주 드라마틱하게, 그럼 오히려 피아니시모로 Mi cadea fra le braccia, 내 품 안으로 들어왔었지. Mi cadea. 피아노인데요. 거기 보시면은 appassionato라고 돼 있어요. 그 passion, 아주 그 appassionato, 막 열정을 가지고 피아노인데 아주 강렬하게 내 품에 쓰러져 안겼었지. 그, 근데 그 여기까지 보시면 여러분 지금 되게 희한한 게 뭐냐면 반주를 오케스트라에서 다 하고 있고 아직 노래 부르시면 안 돼요. 흥분해서 e lucevan 하지 마시고 거의 그냥 낭송이에요. 첫 음악 e lucevan le stelle 파샵인데 빰빰빰 빰빰빰빰 안 움직여요. 시시시시시시시 시시시시시 도도 거의 움직임이 없죠. 시시시시시시시시시 entrava 솔 솔 솔 솔 솔 솔 솔 하나도 없죠. 멜로디가. Mi cadea mi cadea fra le braccia 빰빰빰빰빰빰 없어요. 멜로디가. 파라시라 솔파미 어쩌고저쩌고 노래가 없고 리라라라라 리리리리 바바바 바바밤 노래는 다 오케스트라에서 하고 있고 음, 회상하듯이 낭송하듯이 해야지 처음부터 노래를 부르는 부분이 아니에요. 오케스트라가 충분히 노래하실 수 있게 내가 설치지 말고 노래하는 사람을 <laughs> 낭송을 해주세요. 별은 빛나고 있었고 그때 상황을 그냥 진짜 회상하는 식으로 낭독입니다. 노래가 아직 안 시작됐고요. 여기가 노래네요. 오케스트라랑 같이 O dolci bacio languide Carezze. O dolci baci, 부드러운 입맞춤. O languide carezze, 아주 끈적끈적하게. O dolci baci. 근데 아직 pianissimo예요. 너무 크게 하시면 안 되고 악보에 보면 con grande sentimento, 아주 grand한 sentimento 느낌을 가지고. 진짜 이게 그래서 어려워요, 이 노래가. 물론 이제 발성이나 호흡이 다 되시면 더 좋지만 카바라도시가 죽기 전에 그 마지막 감정을 노래로 잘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스트라랑 같이 가시되 지휘를 잘 보시고 아주 자유롭게 가주십니다. Carezze까지 하신 다음에 mentr'io fremente, mentr'io 어, io 내가 fremente 전율했다는 거예요. Fremente 어떨 때요? Le belle forme, belle forme, fo, forma 아주 아름다운 형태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 토스카의 몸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Disciogliere dai veli, disciogliere 그러면은 풀다, 이렇게 해방시키다 이런 뜻인데요. Dai veli, 베일로부터 풀어 헤쳐진 그 토스카의 아름다운 몸. 이게 뭘까요? 베일에 쌓인 그녀의 아름다운 몸이 풀어 헤쳐졌지. 이런 <laughs> 표현이고요. 너무 멋지네요. 그 다음에 거기까지는 아, 뭐 우리의 부드러웠던 입맞춤, 아, 그녀의 베일이 풀어지면서 아주 아름다운 몸이 나에게로 이제 왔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조금 svanì 하실 때 이제 어둡게 나갈 거예요. 확 대비적으로 Svanì per sempre il sogno mio d'amore. 막 그 행복했고 아름다웠던 토스카와 사랑하는 여인과 사랑을 나누던 장면을 떠올릴 때는 그나마 지금 이제 죽을 신세지만 행복했다며 조금 어둡게 svanì, 그렇지만 사라졌대요. Per sempre 그러면 영원히 나의 il sogno mio d'amore, 나의 사랑과 그 꿈, 사랑의 꿈들, 아, 토스카와 함께 꿈꿨던 그 모든 것들이 svanì 다 per sempre 영원히 사라져 버렸대요. 그러니까 조금 어둡게 요 톤을, 목소리 색깔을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ora è fuggita, l'ora, ora, 시간은 fuggita, fuggì, 사라져버리고 그냥 다 시간이 흘러가 버리고, 여기 제일 중요하네요, 여러분. E muoio disperato.
Muoio, muoio 하면은 죽어가는 건데요. Disperato, 절망 가운데 이제 나는 죽어가네. 그 사랑의 꿈도 다 사라져버리고, 이게 중요한 가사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을 해요. E muoio disperato. 제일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sostenuto, 호흡을 유지하고 한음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주면서 아, 여러분 이거는요 그냥 부를 수가 없는 노래예요. 왜냐, 이 가사 뭘까요 여러분? 꽝 E non ho amato mai tanto la vita. E non ho amato mai. Amare, amato. 나는요 결코 그렇게 사랑해 본 적은 없었어요. 뭐를요? Tanto la vita. La vita, la vita è bella. 로베르토 베니니의 우리 유명한 이태리 영화도 있었죠? 인생은 아름다워, La vita. 내 인생을 tanto 많이. 내가요, 내 생을, 내 삶을, 내 생명을 이렇게까지 사랑해 본 적은 없었어요. 우리가 여러분 항상 이렇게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는 삶의 소중함을 모르는데, 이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서 죽음을 맞이한다고 생각해보니 나는요, 내 삶을 이렇게까지 절실하게 원하고 사랑했던 적은 없었네요. 하면서 오페라 아리아가 막을 내립니다. 중요한 가사라서 한 번 나오고 E non ho amato 페르마타 끌어주고 mai tanto la vita, tanto la vita. 이렇게까지 나는 내 삶을 사랑해 본 적은 없었어요. 아, 너무너무 처절해요. 토스카가 뒤에 아, 통행증을 가져왔어요. 사실은 당신은 가짜로 죽는 척만 하고 사람들이 다 없어지면 우리 같이 다른 곳으로 가서 행복한 삶을 꿈꿔요 했지만 어떻게 되죠? 결국은 이 까바라도시는 진짜로 총살을 당해서 죽고 마는, 그리고 산타 안젤로 성에서 그 연인의 죽음을 애통하면서 토스카도 높은 성 안에서 목숨을 그냥 바치는, <laughs> 뛰어내리는, 자신의 삶을 놓아버리는 아주 비극적이고 참 드라마틱한 이 오페라가 바로 토스카입니다. 일, 이, 삼 막에 너무나 유명한 뭐 토스카의 아리아, 또 이 마리오 카바라도시의 아리아가 많이 있지만 어, 삼 막에 나오는 이 E lucevan le stelle, 어, 너무나 멋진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이거를 뜻을 아시고 감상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노래를 내가 불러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그랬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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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상을 하시는 부분은 정확한 발음으로 가사를 잘 표현해 주시고 오케스트라 반주가 그냥 잘 흘러가니까요. 그거를 맞추셔서 노래를 하시고 O dolci baci o languide carezze 나오는 부분부터는 오케스트라와 함께 노래를 해주시는데 뭘까요? 진짜 내 감정을 조금 더 실어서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부분 E muoio disperato, 나는 절망 가운데 죽어가고 E non ho amato mai tanto la vita, 나는 내 삶을 이렇게까지 사랑한 적이 없었습니다. Tanto la vita 하시면서 끝을 내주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뭐 유명한 테너들이 너무 많이 불렀었던 곡이거든요. 여러분 함께 좀 뭐 이 까바라도시의 슬픈 또 비통한 죽음을 또 함께 하시면서 한편으로는 이렇게 나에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비통한 아리아를 한번 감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함께 반주 영상 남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가사를 들으시면서 함께 노래를 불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전주, 하, 클라리넷의 깊이 있는 선율을 느껴보시면서 한번 까바라도시의 아픔을 여러분들도 함께 공감해 보시기 바랍니다.